습니다. 형님하고도.
우리
예, 문자 전화왔어요. 예, 예. 진우님한테도. 예.
아,
예.
누가 누가? 아, 몇 살이야? 그렇지. 힘들지?
안 추워요 그래?
안 좋습니다.
야, 니 누가?
완전 청춘이네.
오늘은 형님.
어?
예, 오늘 따신 날입니다.
어제하고 오늘 따뜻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건강하시고 형님.
아,
아, 뭐 형님 한라산 가고 뭐 저리 가시더만.
저기 나는 히말라야 갔다 왔지.
아, 히말라야 갔다 오고 또 한라산도 갔다 오시고.
한라산 갔다 왔지. 또 중국의 화산 갔다 왔지.
아,
또 저기 뭐야 설에는 저 중국의 황산 예약해놨어.
예. 아,
그래서 내가 중국의 오악을 내가 다 갔다 올게.
지금 아 이쪽으로 아이즈를 차야 돼요? 예? 안 차?
아이젠 하는 게 좋지. 안 가져봤어? 가져다니잖아.
있는데, 아, 이거 뭐,
네. 무엇을 그리 주렁주렁 달고 다녀?
예.
뭘 그리 많이 다니는?
아니, 이거는 붙이지.
혼자 다녀?
아니, 우리 산악회 왔어요.
누구? 요 산악회야?
아니, 우리 저 하나 옵션.
이 거제도?
예, 아니, 이거 아니고, 저 우리 저 지금 저 지금 찍어가고 저 내려간 우리 그제 하나 옵션 산악회.
같은 거제?
예, 그제.
거제 살아요?
예.
여기도 거제 이사 짱이신데, 대표 이사래. 저 명함 서로 주고 받아가지고, 이사할 일 있으면 저서해.
아니, 저희들 이제 오늘 전기산에 하나 옵션 전기산에.
어? 하나 옵션?
예, 예, 하나 옵션 저 전기산에.
하나 옵션이면 그거잖아.
예, 옛날 대우조선.
배 만드는 회사잖아.
예, 하나 조선선입니다.
아, 그 근무했었어요?
아, 지금 하고 있지?
지금 하나 조선에 있어?
예.
다른 사업 한다며?
아닙니다. 저 하나 조선.
하나 조선소 있어?
예.
요새 뭐 잘 나가잖아.
잘 나가요? 뭘 잘 나가요?
아니, 그 잠수함도 만들지 않아?
아, 잠수함 만들지? 이번에 그 장영실함 주셨다 아닙니까?
아니, 나는 무슨 일 나는 무슨 일 하는지 알지?
뭐야, 형님은?
나는 유리 만들어.
그렇지, 형님. 아, 나도 찍고.
그지, 줄서 있잖아요.
올해, 형님, 나 오늘 지리산 첫 산행이야, 오늘.
줄 서갖고 찍어야 돼.
나도. <laughs> 나 어제부터 왔어, 어제부터.
거기 있어봐. 아까 저 귤 드시는 분은 좀 내려갈 테니까.
어제 그러면 장투목이 아, 주무시네.
장터목에 자고. 내 또 중봉까지 갔다 왔어, 중봉.
아, 중복 그지?
어.
왜? 아, 나 저녁에 하나만 찍고 와야지, 지금.
저 병원 잡아놨나?
아.
와주고 가방 이거 있잖아.
나 어디 저었을까?
누나 저기 올라가, 여기.
오!
먹을 거래, 빨리 먹을 거래. 나와.
저희 내려가요. 한 장만 찍고 첫 산행인데, 진짜
약을 하지 말고
끝에?
다 찍어도
안 찍혀.
예쁘다. 야구를 하지 말고 안에 뭐
계란 하나 먹어.
계란 넣고. 아, 그 아이가. 내 쪽 아이가.
이거 뭔데 이거?
아이젠.
아, 이제 끝이야.
그 아이가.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아, 순대국 찍어야겠다.
치.
아, 근데 계란 내가 먹어.
이거 확실해라, 확실하게.
저 한 방만 찍어주세요.
아, 저 좋네.
와, 춥다. 춥다, 추워. 이야, 난 더럽다, 춥다.
<laughs>
일로 조금만. 아니, 이쪽으로 좀. 아니야. 고개만. 아, 고개만.
감사합니다.
혹시 계란 두 개? 어?
저 기다리고 있어서 가야 되겠습니다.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고요.
예, 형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페이스북에서 내 자주 봐.
예.
나는 하나 찍어도 멋지네. 여기. 예전에 가서. 와, 저기도 옷을 멋지네. 저 가서 하나 찍자. 자, 여기부터. 야, 여기 찍어. 여기 하나 찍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오지?
아, 추위가 오네. 춥네. 옷을 골라 다 벗고 왔더만.
뒤에 안 나오게. 앉아.
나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앉아가지고 찍으면 돼.
간식 한 개 더 먹고. 안 죽으려면 간식 하나 더 먹고 하자.
어디 갔대?
어이, 조심, 조심.
이 시간에 많이 올라오구나.
니도 이거 배낭 벗어.
누나 조심해라. 사진 조심하라.
벗으면 입어.
나는 인데 사진 안 찍는다.
왜 안 찍어요? 많이 찍어야지. 남는 게 그거밖에 없어.
아니다, 벌칙이야.
땡. 아니 뭐 뒤에 뭐가 있는지 몰라.
난 가볼게.
안 그래도 지금 허벅지 안 좋은데.
그래. 무리야, 지금 맞다.
응, 또 오른쪽으로 나가리다.
자, 나도 하나 찍어줘. 이거 옆에 이거 덜렁덜렁 안 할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우리 어디 내려가는 거야? 온대로.
내가 하나 찍어, 아빠 하나 찍어.
온대로. 여기가 어디야? 여기 가면 딴 데로 가나?
나는 저까지 안 가고 저 앞에까지.
딴 데로 가야 돼.
내려가.
뭐 줄까? 아이고. 이제 우리 사람 다 왔나? 우리 사람.
아니, 다 오고 나서 내려가자.
그래, 아직 안 왔다.
언니, 좀 이따 내려가요.
어?
사람 다 안 왔대.
아직 안 왔다. 사람이 안 왔다.
요 밑에만 내려가 있을게.
같이 가야지.
나 거기서 여기 한 번만 찍어줘요, 언니.
어? 어디서 찍어줄고?
거기서.
요,
아, 이게 말 얼마?
야, 올리더라.
나는 이거 안 찍는다. 말 찍는다.
자, 찍을까?
찍으려고. 이거 찍어. 이거 찍어 나온다.
잠깐만. 여러 자세 취해.
찍으실 겁니까?
예.
아, 예. 기다리시는 거네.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다른 자세.
많이 찍네.
비굴한 모습도 찍어줘야지.
자, 조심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잠깐만, 사람들이 있어.
예.
괜찮아요.
자.
다리 치워.
예.
아, 맞다.
우리 옷 같이
자,
나는 그냥 앉을란다.
나 수박 오게.
하나, 둘, 셋.
어,
다시 바꿔봐.
이게 하나, 둘, 셋.
내가 밑에 내려가 찍어볼게.
자, 뒷모습.
홍아, 요 밑에서 찍을게.
고개 조금만 왼쪽으로.
이걸 그냥 용순이 오빠 이걸 언니 걸 두 개를 산 거지.
하나, 둘, 셋.
근데 반품을 안 한 거지. 세 개를 샀어.
됐다.
자기 것까지. 그래갖고 석이 오빠한테 팔았잖아.
아이고, 나 쓰는 건 안 할란다.
석이 오빠 얼마 줬어?
예, 내려온다.
40원. 석이 오빠한테는 싸게
자,
떨란다.
샀고 너는 싸게 샀어.
여기서 쓸게.
나 30% 갖고 30.
찍을 거예요.
찍어라 빨리.
네, 아, 좀 갈까?
너는 싸게 샀고.
아, 거기서 찍어.
아니,
쓰는 거.
하나, 둘, 셋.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서 찍으니까 다리가 길어 보이지가 않네.
응. 괜찮아요.
내 스틱 어디 갔노?
하나, 둘, 셋. 언니 스틱 저거 아니에요?
살살 아니다.
이쪽도 바라보세요. 언니 스틱 잘 챙겨야 돼요, 여기.
내 스틱 어디 갔지?
아이고,
내 스틱이 없어졌다.
네.
내 스틱.
언니 어떤 거야?
어?
아이고, 무서워. 야, 여기 어떻게 스마트폰 하냐?
내 스틱이 없어졌다. 아, 저기 있네.
왜 저렇게 자기야.
갖고 있네.
어. 야, 니 앉아라. 무섭게, 니.
아니.
영상 찍었어요, 언니?
니 다리도 후들거리잖아. 그냥 앉아.
그러니까 항상 너도 같이 찍어달라고.
그냥 놔두고 가라니까. 야, 무슨 갈 필요 없다.
오, 여기 서 있잖아. 나도 좀 보고 쟤 어디지? 하고 지금.
어려서 있었어?
와, 멋지다. 그렇지. 강 좋은 내가 그러지. 강 좋은 사람 다 지워버려. 그냥 막 찍다 보면 하나 건져게 돼. 자연스럽게 건져게 돼. 이게 저거.
가만히
아니. 예, 예.
감사합니다.
진우야, 니가
꺼내야겠다.
어딨나?
들어온나? 니 저 아까 같이 아까 우리 앞에 찍은 아가씨들 있잖아.
잠시만요. 잠깐만.
쟤들 지금 같이 저렇게 좀 찍어라. 이 포즈도 저렇게 취하고. 우리가 포즈 취하는 게 좀 이게 틀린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모델이 좋아서 그래, 모델이. <laughs> 중요한 건 핵심은 모델이 지금 좋은 거라.
뭐 물론 뭐 그렇기도 하지만 포즈를 배우는 거지.
물론 뭐 포즈 먹기 좀 반만이.
쓰신 거예요?
아니. 사람 뭐 인정 찍어야 다 올라왔나?
다 올라왔나 사람들?
아니 백곰 언니가 제일 뒤에거든요.
다 올라왔어요 사람.
아니 간담회하고 반대하고.
아까 우리 그 주차장에 있는
네. 아, 네.
아니 우리 그 방이 있잖아요. 그다음에 온 방 지리산 그 방에 올려주면 올릴 거잖아.
하나 올려줄게요, 언니. 잠깐만 올려. 지리산 하나.
야, 12시 20분이다. 12시 20분. 이걸, 지금, 가지고.
예, 예. 저 두 분 오세요.
시끄러워. 누가 이렇게 시끄럽노?
언니, 우리 눈이 없으니까 일단 인증하고 자, 거기서 하나, 둘, 셋. 빨리 가봐요.
오늘 아파요? 지금 아파?
나와봐요. 어디가 아파요?
아니 그러니까.
어떡해. 머리 아파요? 머리 한번 이온 음료 안 갖고 왔죠?
응, 안
나도 안 들고 왔는데 이온 음료를 좀 먹어야 될 텐데.
눈이!
내려가요.
중산리 5.4, 로타리 2.1, 법계사 2km. 어서오세요. Welcome to 천왕봉. 환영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자구시오.
다 왔어요.
축구시오. 축구시오.
아, 못 들어가게 다 쳐놨네.
어서오세요. 요 밑에 눈이 하나도 없죠?
예, 없습니다.
요 뒤에는 아이젠 안 하면 안 되거든.
예, 저 요는 미끄러질 일은 별로 없습니다.
보세요. 아이젠을 벗어야 되겠구나.
벗고 가시면 나을 겁니다.
예.
아직도 사람 많네.
많지 아직. 저 많은 거 알지? 다 가까이 12시 5분에 가면은 다른 사람.
<clears throat>